거기 있어. 어허. 어허! 어허! 떼짜 목소리 내. 아빠 갔어. 어허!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이 놀아요. 오늘 하루 쉬게 됐거든요. 여보! 냉냉! 빨리 일어나. 냉냉이 두유에다가 그다음 유산균, 그 다음에 비타민, 그 다음에 락토핏 유산균 아시죠? 이거랑 이거 세 개만 챙겨줘야겠다. 그리고 제가 그거 샀잖아요, 여러분. 고현정미스트, 고체 미스트 보여드릴게요. 이게 난 몰랐어. 이게 뒤에 보니까 고체로 돼 있는 거 알지? 젤리처럼 돼 있어. 젤리처럼 돼 있는데 뿌리면 뒤에가 젤리처럼 고체로 돼 있어. 근데 뿌리면 미스트처럼 나와. 그래가지고 이 고현정 미스트를 또 샀죠. 그리고 또 여기서 끝나지 않고 고현정 클렌저, 고현정 클렌저를 또 샀어요. 그리고 또 끝나지 않았죠. 최화정 올리브유. 이거는 최화정 씨가 모든 음식에 뿌려 먹는 올리브유인데 저도 아까 한번 뿌려 먹어봤거든요. 아침에. 이 미니 사이즈. 제가 오늘 아침에 포케 시켜가지고 포케에다가 올리브유를 뿌려 먹었어요. 제 입맛이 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잘 모르겠더라고요. 올리브유를 뿌렸는지 안 뿌렸는지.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모든 음식에 뿌려먹기 괜찮은 것 같아서 큰 거를 하나 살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근데 또 나는 보여주는 삶을 좋아하니까 조그만 걸 더 사서 들고 다니면서 보여주기식을 할까. 난 원래 뿌려먹는 것처럼. 그리고 또 샀는데, 그리고 석류. 이거는 제가 에스트로겐이 부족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석류를 샀는데 잘은 모르겠어요. 어제 처음 먹어봐가지고 그냥 뭐 이런 거 다들 아침마다 챙겨 먹는 거 아니겠어요? 제 삶의 루틴이랄까? 아실려나 모르겠지만 그냥 제 삶의 루틴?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된 제품? 일상 같은 거죠. 올리브유는 제가 항상 들고 다녀요. 전 모든 음식에 뿌려 먹거든요. 뭐 여러분들 이런 거 안 드세요? 여러분들 이런 거 없으세요? 그러시구나. 비타민 안 챙겨 드세요? 저는 항상 늘상 저에게 있는 일이거든요. 전 항상 저녁에 일어나서 비타민을 먹는다고나 할까? 얼굴이 하얘진다 그래서 샀는데 약간 안색이 좀 밝아진 건 있는 것 같아. 이게 하얘진다 보다도 그냥 안색이 조금 약간 안색이 밝아졌다? 그 정도? 뭐 여러분들도 이제 건강 생각하셔야죠. 나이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뻐지셔야죠. 유튜브 두 번만 더 봤다가 <laughs> 살림 거덜나겠다 이제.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들고 다니면서 일단 케이스 자체가 이쁘잖아. 일단 건조함이 언제 날아가는지 한번 봐야지. 자기 얼굴에 뭐 발랐어?
로션.
일로 와봐.
아니.
챙겨줄 때 받자. 이마 올려. 야, 아무나 못 쓰는 거야.
이건 또 누가 쓰는 건데?
고현정.
내돈내산이래?
내돈내산 모르겠지? PPL일까?
저거 효소 이런 것도 내돈내산 맞아?
나?
아니.
그 사람들?
그분들이 내돈내산한 거 맞아?
내돈내산 아닐까?
내돈내산 아니면 안. <laughs> 아.
PPL일까? 괜찮은데? 미스트? 3만원이거든. 3만원인데 난 이거 살만하다고 생각해. 고현정 미스트. 그 언니가 괜히 얼굴에다가 피부 관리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무거나 뿌릴까? 난 그 언니를 믿고 산 거야. 그 언니의 이미지를 믿고 산 거야. 갔다 와, 똥꼬. 돈 많이 벌고 와.
오케이.
어?
장갑.
어? 김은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허, 들어가. 김은아, 들어가. 김은아, 들어가. 들어가. 빨리, 김은아. 앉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김은아. 거기 있어. 어허. 어허! 어허! 떼짜 목소리 내. 아빠 갔어. 어허! 아빠 갔어. 엄마 이제 목소리 낼 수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아빠 갔어, 이제. 떼짜 목소리를 한 번씩 내줘야 돼. 근데 아빠 있을 땐 못하지. 엄마의 이중생활이지라. 어허! 아빠 갔어. 아빠 갔다고 얘기했어. 어머, 엄마 목소리에 울었니? 미안해. 엄마 목소리 울었지? 놀랬구나. 침도 흘렸네, 세상에. 엄마의 이중생활. 라면 하나 먹을까? 유별나, 유별나. 스파게티를 먹을까? 아니면 공화춘을 먹을까? 스파게티가 약간 땡기는데 스파게티 먹을까? 공화춘? 짬뽕? 아, 공화춘. 어머, 공화춘이 인기가 많네. 어머, 헤라 언니도 공화춘 먹어. 공화춘을 먹어야 돼. 근데 약간 피부가 하얘진 것 같기도 하고 가스라이팅인가? 뭐지? 효과를 보는 건가? 좀 뭔가 안색이 좀 맑아진 것 같지 않아? 가스라이팅인가?
그래, 뭐 씨발 영양제 뭐 몇 번 먹었다고 뭐 하얘졌겠니? 여러분 알죠? 이 컵라면에도 올리브유 넣어 먹어야 되는 거 아세요? 몰랐구나. 몰랐구나. 올리브유 넣어서 먹어야 돼요, 여러분. 촌스러워서 그래, 세상에. 아, 정말. 아, 뭐 알겠어? 뭐 알았겠어요, 여러분들이. 몰랐지. 어? 그럴 수 있어요. 이해해요. 어머, 젓가락 산 거 이거 써봐야겠다. 냉냉이가 나 젓가락 사줬거든. 젓가락 산 거 써봐야겠다. 씨발, 손가락 커가지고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냉냉이가 나 이 젓가락 교정기 사줬거든? 손가락 커가지고 씨발 이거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 개망신인데. 젓가락을 어떻게 쓰는 거지? 이렇게 쓰는 건가? 뭔가 이상한데? 이게 맞다고? 원래 젓가락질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아, 내가 젓가락질을 못하니까 냉냉이가 사준 거지. 이렇게 쓰는 게 맞아? 이거 아니지? 젓가락이 이상한 거야? 아니면은 내가 손을 잘못 낀 거야? 애들용이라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럴까? 뭐라는 거야 이거. 언니 성인용인데. 얘 이 젓가락으로 때려 죽여도 오늘 못 먹겠다. 잠시만 젓가락 좀 가지고 올게요. 아. 여기다가 알죠 여러분? 컵라면에 알죠? 올리브유. 항상 제가 들고 다니는 제품. 전 항상 어디 갈 때나 외출할 때나 들고 다니는 올리브유 제품이거든요. 전 라면에도 자주 넣어 먹고, 그리고 짜장면 이런 데 좀 많이 넣어 먹어요. 올리브유를 넣으면 건강이 좋아지겠죠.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누나 입꼬리 또 한 거야. 미쳤니? 입꼬리 또 하게? 대가리 총 맞았어? 개씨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먹방이나 보세요. 아, 친분과시 좀 해야겠다. 언니 뭐해요?
저 방송 틀려고.
나 방송 중이었는데.
아, 진짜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응, 나 라면 먹고 방송 끌라고.
맛있게 먹고 있어요?
응, 언니 뭐 먹어?
이빨 닦고 있어요, 언니.
어머, 깨끗하네.
네.
집사 카페 갔더만.
어떻게 알았어요?
방송 알람 떴지?
거기가 꽃자바보다 더 재밌어.
뭐라고?
거기가 꽃자바보다 더 재밌어.
씨 같은 소리 하지 마. 일요일날 어떻게 할 거야?
일요일날 홍대 메이드 카페 갈까요, 거기?
에버랜드 가기로 했잖아.
알았어요, 에버랜드 가요.
몇 명 모을 건데?
그냥 뭐, 나 남편이랑 냉냉이랑 가야지.
응.
닝닝이.
4명이서?
네.
좋아, 좋아. 사파리 갈 거지?
네. 네, 사파리 가요.
후이바오 루이바오 볼 거야?
네, 봐야죠. 매직 패스 끊어드릴게요.
샤파리 아니고 사파리.
몰라, 나 그런 데 안 가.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laughs> 어, 귀여워. 나 지금 자존심 상해. 강화한테 나 지금 우아스러움 밀린 거 맞지? <laughs> 아, 씨발, 콧물 나. 목소리가 왜 이렇게 우아스러워? 목소리가 왜 이렇게 우아스럽냐고. 짜증나게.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뭐야? 나 진 거 같아, 지금. 목소리 존나 우아스럽네. 현타 오네. 광희 언니, 고현정 미스트 사줘야겠다. 고현정 미스트 뭐 써보기나 했겠어? 에이, 맨날 뿌리고 있는 거 아닌데 고현정 빙의 돼가지고. 에이, 환타 와가지고 또. 에이, 내 것도 하나 더 사야겠다. 두 개 사요. 네이버페이에서 64,000원 결제합니다. 근데 나는 이게 좋아서 산다기보다도 뭐 좋기도 하지만 일단 케이스가 예뻐. 케이스가 예뻐. 저는 원래 이렇게 밥 먹을 때도 천천히 먹고 밥 먹을 때 미스트 한 번씩 뿌리거든요. 항상 밥 먹을 때도 피부 때문에 수시로 뿌린다거나 할까? 올리브유 좀 더 넣고 올리브유도 많이 넣어요. 늘 일상이죠. 이렇게 살다 보니 약간 피곤한 느낌이랄까? 광희 언니 남편 있었지? 취소 신청했어. 저 여기 89,600원 4개 결제했으니까 잠시만요. 너무 많이 뿌려서 부작용 나는 거 아니야? 카강 언니한테 얘기해요. 내가 고현정 피부로 만들어준다고. 미스트 샀다고 얘기해요. 태생이 남자라 뼈무게가 더 나갈 거예요. 잘 모르겠는데요. 한 52kg에서 55kg 왔다 갔다 해서 그럼 전부 다 뼈무게인가? 모르겠다. 남들이 말랐다곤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왜 나한테 말랐다 그러지? 여러분 52kg, 55kg가 마른 거예요? 키는 68인데 사람들이 말랐다고 하더라고요. 몰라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마른 거구나. 뼈무게인가? 지방이 없는 건가? 아, 마른 거예요? 아, 몰랐어요. 골반 사이즈 재니까 38 정도 나오더라고요. 골반은 38 넓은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말랐는지. 근데 남들이 다 골반은 크고 허리는 얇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물론 가슴은 C컵이고요. 근데 뭐 어떤 분이 남자라서 뼈무게가 나간다면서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가슴에 보형물 들어있는데 일단 C컵이고요. 이것저것 다 빼면 전 그럼 40kg대네요? 가슴에 보형물 빼고 골반에 공업용 실리콘 빼고 뺄 거 다 빼면 40kg대네. 아, 저는 그리고 물을 잘 못 마셔서 피지워터밖에 못 마거든요. 다들 생수 드세요? 저는 입이 조금 까다로워서 피지워터밖에 못 마시거든요. 생수 드시나 보다. <laughs> <laughs> 이지랄. 어머, 심층의 향수 한술 더 뜬다, 야. 아리스나 먹겠지, 이지랄. 여러분, 저도 이제 방송 끄고 카강 방송으로 넘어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카강 방송으로 들어와요. 카강 언니 방송 켰다. 연희 언니 오늘 얼마 받는지 내가 구경 좀 해야겠다. 내가 그 미스트 샀다고 빨리 도배해줘요. 빨리. 내가 지금 10만원 썼다고 빨리 생색 좀 내줘요. 빨리.
꽃자가 1위로 오래?
응.
꽃자바 갈까? 아유, 안 돼.
응.
어머, 밀빵 해주는 거야?
빨리 가! 카강 방송으로 빨리 가!
아우, 창피하네. 알람이 안 울렸대. 나 원래 시청.
카강 방송 시청자 수가 너무 없으니까 내가 밀어준다 그래. 빨리. 버프 좀 받으라 그래요. 알았죠? 아유, 시청자가 800명밖에 없네. 버프 좀 받으라고 해요.
알람이 안 울린대.
알람이 안 울린 게 아니고 인기가 떨어진 거라 그래요. 알람이 안 울린 게 아니고 인기가 떨어진 거라고 빨리 가서 남겨요. 카강 방송으로 봤나요, 여러분? 카강 방송에서 봐요. 내가 밀어준다 그래. 도와준다고. 나락의 삶에 출연할 생각 있냐고 한번 물어봐요. 내가 나락의 삶 기획할 테니까 카강 방송. 카강 지는 해인 거야 이제. 지는 해야. 여러분 카강 방송에서 만나요. 알았죠? 카강 1200만 원. 어머 세상에. 아유, 1200만 원 저거 언제적이야. 아유. 여러분 카강 방송에서 만나요. 그 밀빵 좀 해줘요. 우리의 화력을 좀 보여줘요. 알았죠? 카강 방송으로 가요. 밀빵 좀 해줘요. 카강 방송에서 만나요. 안녕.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